사람의 마음은 바람과 같습니다. 잡으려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붙들려 할수록 흩어지죠. 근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사람에게 실망할 때, 나 자신에게 낙담할 때, 우리는 어김없이 근심을 피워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바람을 억지로 잡으려 하지 말라. 바람은 바람대로 흘러가게 두고 근심 또한 그렇게 두라고요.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는지 조용히 바라보세요. 억지로 떨쳐내지 말고 그저 바라보고 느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나의 일부다라고 속삭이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근심도 바람처럼 흩어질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세요. 바람은 언제나 지나갑니다.